어부는 단가가 잘 안 돼.
자, 사십이 쪽. 사십이를 먼저 하고 그 앞에 것도 가볼게. 사십이에 요거는 뭐야? 이건 이비에스 연계됐대. 칠십사 쪽에 있다네? 자, 이거는 고전 십이 강. 십이 강의 칠십사 쪽에 연계되어 있답니다. 아, 이비에스 수특, 수특에 연결됐다니 가볼게요. 그럼 이비에스 칠십사 쪽 수특에선 어부단가를 치르면서 초점을 뭐로 뒀냐? 이비에스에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어, 강호, 자연, 자연, 자연. 그러니까 뭐 거기서는 뭐라 해야 되나? 강호 자연이라는 표현을 썼더라고요. 똑같은 말인데 이렇게 표현했더라고. 어쨌든 간에 강호 자연이라는 표현을 썼고요. 그 다음에 정치 현실. 요게 정말 대조적이다. 정치 현실이 대조적이래. 그러니까 강호 자연은 얘가 아주 도덕적이고요. 그 다음에 아주 청정하고요. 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나름대로 여기는 청정해요. 맑고 깨끗해요. 그 다음에 이쪽은 도덕적인 곳입니다. 도덕적인 공간이야. 근데 정치 현실은 이비에스에서 뭐라고 봤냐면 여기는 되게 어떻게 써요? 어떻게? 부패하고 타락했다고 표현하더라고요. 부패했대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부정이네. 그래서 화자는 어떻게 하겠어? 당연히.
자연이 있어요.
그렇죠. 당연히 이쪽을 지향할 테고요. 지향할 테고요. 그러니까 요걸 지향한다는 건 속세와의 단절이죠. 속세와의 단절을 하고 싶어 할 겁니다. 그 다음에 화자는 저 부패한 정치 현실을 어떻게 했어요? 싫어하겠지. 그러니까 얘하고 절대로 타협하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부패했는데 내가 부패한 것을 왜 내가 타협을 하겠어? 근데, 근데 어부단가에서는 이게, 이거, 이런 마음이 나와요. 타협하고 싫, 타협하고 싶지 않다는 말이 총 다섯 개가 나와요. 일, 이, 삼, 사, 오가, 일, 이, 삼, 사까지 다 타협하고 싶지 않대요. 요게 일 수부터 사 수까지. 근데 마지막에 좀 애매한 표현을 씁니다. 그러나, 그러나, 완전히, 완전히, 완전히 배제하지는 못합니다. 완전히 방관자적이지는 않아. 그게 뭐냐면 약간의 걱정? 현실에 대한 약간의 걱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몇 수? 여기가 오수, 오수. 그럼 우리 아까 만흥과 비교를 좀 하기가 좀 좋은데, 만흥은 자연 친화적인 삶을 살지요. 얘도 자연 친화적인 거야. 일수, 사수는 공통점입니다. 근데 만흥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임금의 덕을 생각하면서 임금에 대한 연군을 노래했죠. 그죠? 근데 얘는 연군이라고 하기에는 그러면 전적으로 도우, 도우러 가야 되는데 또 그렇지는 또 않아요. 아, 돕고는 싶은데 돕기는 더 싫고 뭐 이런 아주 애매한 그런 지점이 좀 나타납니다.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어부단가라고도 하고요. 어부가라고도 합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어부단가는 어부의 짧은 이야기, 단가니까 짧은 이야기죠. 이거는 짧은 이야기입니다. 짧은 이야기, 어부, 단가, 어부가 똑같은 말입니다. 자, 우리 한번 해보세요. 일수부터. 이 중에 시름이 없으니 없는 사람, 걱정 없는 사람은 어부생애로구나. 어부생애는 걱정이 없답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어부생애라고 했으니까 이게 지금 자연에 살고 있는 사람이겠죠? 얘들은 지금 뭐 하냐면 걱정이 없답니다. 얘들은 걱정이 없대. 그러니까 어부생애, 얘는 지금 긍정이죠. 자연 속에서의 삶이겠죠? 일엽편주는 한 조각 배 또는 한 편의 작은 배. 일엽편주를 만경파에 띄워두고, 만경파는 넓은 바다인데 그냥 뭐 강물 정도 되겠죠. 띄워두고 인세를, 인세는 인간 세상의 줄임말이네. 인세를 다 잊었거늘 날 가는 줄 알냐? 날 가는 줄도 몰라요. 이거네. 너무 즐거워서 날 가는 줄도 잊었, 잊었어요. 이거네. 그러니까 여기는 인세겠고요. 여기는 내가 잊고 싶은 곳이죠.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세모겠죠. 여기는 잊어버렸어. 잊고 싶은 곳이니까 세모겠지. 다음 이수. 굽어보면 천심 녹수입니다. 아주 천길이나 되는 푸른 물 정도. 녹수는 그냥 푸른 물 정도. 돌아보니 만첩 청산이요. 앞에는 물이 흘러가고요. 뒤에는요, 아주 멋진 산들이 있어요. 십장홍진이랍니다. 홍진은 붉은 먼지인데 불교 용어인데 속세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또 두 개가 나타났네. 앞쪽을 자연을 좀 배치를 하면 천심녹수가 앞에 와야겠죠. 천심녹수, 그 다음에 만첩청산, 겹겹이 쌓인 푸른 산이랍니다. 앞에는 물, 뒤에는 산, 뭐 배산임수 뭐 이런 거 아니겠냐. 그러니까 나름대로 여기는 아주 긍정적인 자연이겠지? 그럼 요 반대 지점에 나오는 건 바로 뭐냐면 십장홍진이래요. 열 겹이나 되는 뭐 홍진, 속세 뭐 이런 얘기인가 보죠. 홍진은 속세니까 얘는 요렇게. 십장홍진이 얼마나 가렸는가. 아하, 여기는 지금 가리고 싶어하는 곳이죠. 그러니까 부정적인 거야.
강호에 월백하거든 더욱 무심하여라. 무심하다는 건 아, 마음이 없다가 아니라 욕심이 없어요 이겁니다. 그러니까 난 여기에서 어떻게 써? 욕심 없이 지내고 있는 거죠. 그럼 나오진 않았지만 이 홍진, 십장 홍진은 이 지역은 나오진 않았지만 욕심이 가득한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부정이었고 직접적인 언급은 없으니까 가로를 칠게. 천심녹수와 만첩청상이 욕심이 없는 그런 긍정적인 곳이 되니까 십장홍진은 부정이라며, 그렇다면 이쪽은 욕심, 즉 다툼이 잔뜩 있는 곳이겠지. 다음 삼수. 청하의 연잎 정도. 밥을 싸고 녹류에 고기를 깨요. 그러니까 자연 속에서 뭐야 뭐야 뭐 자연적인 거 뭐 고기 낳고 뭐 연잎 싸서 먹나 봐. 노적 화총에 그냥 갈대 억새풀 배매어두고 일반 청의미, 일반 청의미 뭐 자연의 참된 의미 정도. 참된 의미를 어느 분이 아실까? 아하, 그러면 삼수는 뭐 청하라든가 열두 시, 그 다음에 녹류라든가 뭐 이런 게 있나 보죠. 얘들에서 그러니까 이건 다 뭐야? 자연 속에서 노는 거죠. 그 요게 뭐야? 일반 청의미래요. 일반 청의미. 아, 근데 왜 열두 시 안 나오지 요즘?
네?
청하.
오래됐으니까요.
아, 그래? 알겠어, 이씨. 자연의 참된 의미입니다. 뭐 자연 좋아요 이거네. 사수. 사수. 산두의 산꼭대기에 한운, 한가로운 구름입니다. 한가로울 한자네. 그러니까 산 꼭대기에 한가로운 구름이 있고요. 수중에는, 그러니까 물 가운데가 아니라 그냥 물, 물, 물 위에 이 정도 해야겠죠? 백구로다. 백구는 뭐 멍멍이 아니죠? 갈매기지. 그러니까 한가로운 구름과 갈매기가 한가롭게 날고 있나 봐요. 무심코 다정한, 다정한, 다정한 이, 이 두 것이로구나. 그러니까 백구와 한운이 잘 어울려요. 이런 얘기는가 봐요. 일생의 시름을 잊고 너를 쫓아가려고 합니다. 엄마? 자, 한운은 한가로운 구름이고요. 백구는 갈매기입니다. 그죠? 근데 얘들이 어떻게 써? 대단히 한가롭게 긍정이죠? 그죠? 그럼 나는 화자는 얘를 어떻게 써? 화자는 화자는 얘를 쫓고자 하죠. 쫓고자 한다라는 건 결국 이 얘기는 뭐야? 물아일체가 되고 싶어요. 이런 얘기네. 오이! 우후. 자, 이제 문제의 오수.
일수부터 사수까지는 모두 다 뭐였냐면 강호자연, 되게 청정한 곳이고요. 사람들이 욕심을 내지 않고 이런 곳이니까 되게 도덕적인 곳이었어요. 결국 화자는 이것들을 모두 다 지향하고 있고요. 얘를 지향한다는 건 속, 속세와의 단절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오수갑니다. 장안을 돌아보니, 장안은 원래 당나라의 수도입니다. 근데 그냥 우리 사람들은요, 뭐로 인식하냐면 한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큰 도시. 그러니까 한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양을 돌아보니 북거리 천리로다. 아, 지금 나는 지금 어느 정도에 있냐면 어디인지 정확한 위치는 모르지만 여기가 한양이라면 뭐 요 밑에 한양 밑부분에 있나 보죠. 그러니까 북거리니까 북쪽 거리를 본다니까 이렇게 좀 위를 보나 보죠. 그러니까 임금이 있는 곳이 천리로구나. 여기서 천리라는 건 심리적인 거리겠죠. 멀리 있다. 어주의 배에 누우신들 잊은 때가 있으랴. 잊은 때가 있겠습니까? 잊지 않았다는 얘기네. 오, 그러면 아까 정치현실과는 부패했기 때문에 타협하지 않는다는데 잊지 않았다고 그랬으니까 완벽하게 방관적으로 완전히 배제한 건 아니네? 근데 에휴, 둬. 내 시름 아니라 내 걱정, 내가 걱정할 게 아니야. 제세연이 없겠어? 나 말고 세상을 구할 인재 없겠어? 에휴, 내가 할 필요는 없어. 이런 겁니다. 그러면 자, 화자가 지금 장안을 돌아본다라는 건 어떤 거냐면 얘를 본다는 건 뭐야? 어떤 임금에 대한 현실, 현실 정치를 걱정하는 겁니다. 이거를 걱정하는 거야. 그런데 현실 정치를 걱정하다가 아유, 내가 할 거 아니야. 나 없어도 세상 구할 인재 없겠어? 제세연이 없으랴 합니다. 결국 뭐냐면 걱정하는 듯 하지만 아유, 내일 아니야 이런 거야. 그러니까 이비에스에서 뭐라고 하냐면 완전히 방관자적인 모습은 아닙니다. 일종의 걱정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구체적인 실천을 하냐? 그렇지 않아요. 실천을 했다라면 뭐 뭐야, 연구는 가겠지. 그죠? 아, 이거도 실천하는 것도 아니고 뭐도 아니고 약간 애매하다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 자, 그러면 요 놈도 한번 풀어봐야겠지. 어? 나눠줬냐? 나눠줬냐?
아니요.
아니야, 나눠줬을걸?
날라가요.
뭐래, 이씨.
없는데요?
안 나눠줬어요?
네.
뻥치는 거 아니야? 없어? 이런 쇼. 내가 안 들고 갔나 보다. 자, 그러면 사십 쪽을 해야겠다.